의자를 이용해 데드리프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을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발끝은 10에서 15도 정도 아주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양손날을 이용하여 사타구니 선을 만들어줍니다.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빼면서 몸을 낮춰줍니다. 의자에 엉덩이가 닿으면 바르게 앉아줍니다. 앉은 후 다시 몸을 앞으로 숙인 뒤 체중을 발 뒤꿈치에 싣고 그대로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3에서 4세트 10회 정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체중을 발 앞으로 싣게 되면 무릎에 부하가 생길 수 있으므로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이 점을 주의하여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몸을 숙일 때 몸통을 구부정하게 숙이거나 과하게 꺾이지 않고 최대한 몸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중립을 잘 지켜가면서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